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체형에 맞는 스윙을 찾기인데요. 어떤 프로들은 이렇게 얘기하고 어떤 프로들은 저렇게 얘기하고 어느 게 맞는 거예요? 방송을 통해서도 이제 뭐 많이들 접해서 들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 골프 스윙이 아, 크게 놓고 보면 이제 두 가지 스윙이 있죠. 바디 스윙이 있고 암 스윙이 있어요. 제일 극단적으로 따지면 이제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은, 암 스윙이란 것은 팔이 조금 더 자유롭게 노는 스윙이고, 내가 팔을 좀 편안하게 휘둘러서 나는 공을 똑바로 보낼 수도 있고 멀리 보낼 수 있다. 그러면은 그런 분들은 굳이 막 팔을 몸에 바짝 붙여서 치는 그런 몸통 스윙을 안 하셔도 되고, 그렇지만은 우리 주변에 보면은 일단 신장이 작고 팔도 좀 당연히 짧고 그런 사람들이 팔을 아무리 아크를 크게 하려고 그래도 제가 그리는 아크보다는 좀 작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억지로 팔을 길게 늘어뜨려 가지고 팔로 치려고 그럴 것이 아니고 자기 몸통으로 치면 돼요. 주로 키가 작고 체형이 땅땅하고 이런 분들이 대부분은 그래도 몸은 그래도 건장해요. 이 신장 비례에 대비해서 내가 이 몸통이 얼마나 발달해 있는지 그거를 보시면 돼요. 주로 신장이 작은 사람들이 몸통이 많이 발달해 있습니다. 거꾸로 신장이 굉장히 큰 사람들은 이 전체적인 길이에 비해서는 이 몸 두께가 얇아요. 몸 두께라는 거는 이 가슴 앞뒤, 배 앞뒤 여기를 얘기하는 건데, 이 몸에 힘이 있으면은 이 몸의 힘으로 또 골프를 치면 돼요. 내 몸통을 이용해 가지고 스윙을 하는 겁니다. 암 스윙을 해야 될 사람, 첫 번째로 신장을 보시고 두 번째로는 본인의 운동 능력을 보세요. 이 스윙 아크가 워낙 크다 보니까 리듬감이 있고 운동 감각이 있어야지 암 스윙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암 스윙이라는 것은 백스윙 때 좀 팔을 높게 들어서 다운스윙 때 안쪽으로 떨어뜨리는, 그래서 스윙 플레인이 두 개가 생기니까 골프 용어에서는 투플레인스윙이라 그래요. 암스윙을 하는 골퍼들은 높게 들어서 안쪽으로 떨어뜨리는데, 임팩을 줄 때 약간의 클럽 헤드의 중력을 이용해서 탁 떨어뜨리면서 공을 치기 때문에 아주 탁월한 리듬감이 있어야 돼요. 본인의 스윙, 어, 공을 맞추는 타이밍을 맞출 수가 있어야 됩니다. 높게 들어서 안으로 떨어뜨리는 그런 스윙을 해야 돼요. 기럭지는 굉장히 길고 스윙 아크는 크게 그릴 수 있지만은 내가 뭔가 리듬감이 없고 타이밍이 없다, 그런 분들은 오히려 겨드랑이를 조금 더 붙여서 팔이 너무 따로 노는 스윙을 안 하는 것이 좋아요. 요즘 다시 이제 좀 컴백하면서 좋은, 올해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 김효주 선수 같은 경우 스윙 테크니컬한 부분에서는 거의 뭐 완벽한 투플레인 스윙, 완벽한 암 스윙의 정석을 보여주고 있어요.
김효주 선수의 스윙 보면은 올라가는 스윙 플레인과 내려오는 스윙 플레인이 현격히 눈에 보입니다. 그래서 in to out으로 공을 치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탄도의 드로우 구질을 가지고 있어요. 나는 내 몸통 힘은 좋지만은 이 팔로 그리는 감각은 좀 떨어진다. 이런 분들은 겨드랑이뿐만 아니라 거의 팔꿈치까지도 그냥 몸에 완전히 붙여놨다고 생각하셔도 돼요. 내 팔은 요만큼밖에 어차피 뭐 길지 않은 팔이니까 나는 몸에다 붙여놓고 내 팔로 스윙을 한다기보다는 내 몸통으로 회전을 해서 몸통 회전하는 힘과 파워로 스윙을 하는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어드레스 자세도 조금 더 낮아요. 그러니까 어, 자세를 조금 더 낮추고 올라갈 때 스윙 플레인 똑같이, 내려올 때 스윙 플레인 똑같이. 테크니컬하게는 그래서 원플레인스윙이라 그래요. 큰 근육을 사용하니까 그렇게 아주 부드러운 리듬감도 필요가 없어요. 몸통을 잘 쓰는 선수들이 굉장히 파워풀하게 스윙합니다. 어, 하나 예를 들어 보면 자세를 좀 낮추고 약간은 손을 높여도 괜찮아요. 그리고 여기가 몸이 두꺼우면 어차피 손이 약간 높아지는데 그 백스윙 할 때 내려올 때 거의 하나의 스윙 플레인으로 간다고 생각하시고, 제일 중요한 것은 내가 몸통을 쓰니까 이 센터가 움직이면 안 돼요. 그래서 몸통 스윙하는 분들은 거의 제자리에서 어깨 턴하고 골반 턴으로 약간은 좌우로 움직이는 느낌을 최소한으로 줄여줘야 돼요. 센터가 흔들리면은 이 몸통 스윙할 때 정타가 잘 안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스윙하는 거예요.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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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겨드랑이를 바짝 붙여놓으니까 암 스윙을 할 때보다는 피니시도 조금 몸에 붙어서 조금 작아요. 임팩트 순간에 겨드랑이가 좀 많이 벌어지는 골퍼들은 이런 느낌으로 스윙을 했을 때 본인의 스윙은 몸통 스윙은 아니고 결국에는 암 스윙이지만 몸통 스윙 느낌으로 했을 때 거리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이 팔하고 몸에 요 연결을 시켜주는 커넥션이 굉장히 좋아져요. 그래서 키 크고 마른 체형의 특히 여성 골퍼분들, 남자도 마찬가지지만 자칫 잘못하면 팔하고 몸하고 다 따로 노는 그런 스윙들을 많이 하는데요. 그럴, 그런 분들은 조금 이렇게 겨드랑이 붙여놓고, 아, 내 몸통을 이용한 요 타이트한 스윙을 해야겠다. 요렇게 하면은 스윙이 굉장히 좋아지는데요. 결론은 뭐냐면은 내 체형이나 내 운동 감각, 타이밍 요런 거를 다 고려를 해서 내가 암 스윙을 할 건가 바디 스윙을 할 건가 이거를 이제 고르시면 되는데요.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너무 한쪽으로 극단적으로 가는 거는 안 좋아요. 암 스윙을 하더라도 바디 스윙을 하더라도 적당하게 장점만 서로 골라서 완전히 투플레인스윙이라 그래서 뭐 어깨 높이까지 하늘로 번쩍 들어서 안쪽으로 떨어뜨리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바디 스윙이라 그래서 진짜 몸통을 여기까지 돌리고 여기까지 돌리고 이렇게는 하지 마시고, 딱 그 중간에 접합점을 적절한 양쪽 스윙의 장점을 찾아서 스윙을 하면 좋은데요. 제가 중계를 하면서 본 요즘 잘 치는 선수는 이정은 식스 선수의 스윙을 한번 영상 찾아보세요. 암 스윙과 바디 스윙의 장점을 잘 적절히 살려서 스윙을 하는 선수예요. 암 스윙은 어드레스를 했을 때 어깨 라인하고 거의 그 연장선까지 굉장히 높게 들었다가 안쪽으로 떨어지는데 적당한 정도로 중간 정도로 가요. 그러니까 스윙 아크도 크게 그리면서 몸통하고의 그 겨드랑이가 딱 붙어 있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고, 스윙 그 체중 이동도 적절하게 돌고, 어떤 레슨 프로는 하이브리드 스윙 저한테 아냐고 누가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하이브리드 클럽은 내가 아는데 내가 하이브리드 스윙은 모르겠다 그랬더니 이름을 붙였어요. 암 스윙과 바디 스윙을 결합해 놓은 겁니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참 그 이름들 기발한데요. 아무튼 어느 한쪽으로 극단적으로 가지 말고 내가 이 두 가지를 적절하게 잘 찾아서 할 수 있다 그러면 본인만의 아주 좋은 스윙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니 근데 나 이거 강의할 때도 얘기를 하는데요. 그 특, 체형 특성별, 뭐 성격, 뭐 어떤 경우 선천적인 재능, 뭐 노력형, 이 사실 그게 책에 나와 있는 내용들인데 쭉 읽다 보면 한쪽은 완전히 우성인자들이고 한쪽은 열성인자들. 그러니까 바디 스윙 하는 사람들은 다 키도 작고 운동신경도 없고 막 이런 노력해야 되는 이런 사람들이 해야 되나 막 그렇게 보여지기가 쉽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제 몇 가지 얘기 안 한 거는 이 재능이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좀 탤런트가 있고 어, 박자감이 있고 운동신경이 있고 이러면은 암스윙 하는 게 좋고, 그리고 재능 없이 내가 진짜 노력으로 승부하겠다 그러면 그냥 아무 테크닉 필요 없고 그냥 어깨턴 골반턴 이렇게 하는 게 바디 스윙이고, 그런 내용인데 그거는 좀 얘기하면 사람들이 좀 다 바디 스윙 하기 싫어할까 봐. 그래서
하지만 재능이 없어도 골프를 즐길 수는 있잖아요. 누구나 다 재능이 있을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laughs> 맞아요.